안녕하세요. 대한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포천시 선단동 주택 및 농막 부지입니다. 전철 7호선 대진대역 3분, 고속도로 선단ic 5분. 계획관리 토지 189평 중 대지 48평, 전 141평. 매매토지의 농막으로 사용 가능한 신축급 근생건물 5.5평, 가설건물 약10평. 비닐하우스 2동, 약 20평, 일반전기 및 농사용 전기 인입. 지하수 대공, 정화조 사용 중. 대진대학교 인근, 남서향 주택 및 농막부지. 매매금액은 2억 7천만 원입니다. 대한부동산은 포천, 철원, 연천, 가평, 동두천, 양주 등 공장 및 토지를 전문으로 중개하는 부동산입니다. 네이버 검색창에 포천대한부동산을 검색하시면 보다 많은 매물의 사진과 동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